나야야. 아, 아, 뭐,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방금 일어났습니다. 어제 열두 시에 잤어요. 밤 열두 시. 근데 새벽 두 시에 깼어요. 한 시간 반 잤어. 한 시간 반. 지금 네 시에 미친듯이 그 졸림 타임이 딱 선바 유튜브 업로드 되는 거 보자마자 마치 최면술사한테 최면당하는 것처럼 <laughs> 당신은 업로드와 동시에 잠이 듭니다.
네, 천사재산이었군요. 채팅창으로 오가시. 선아 선아, 저 오늘 생일이에요.
원, 투 하고 어 지금 깼, 깼어. 어. 아, 오늘 몽블랑 먹으려고. 아, 몽블랑 시켰어야 됐는데. 몽블랑 지금이라도 시켜서 먹을까요?
밀크티에 몽블랑 어떠심?
어, 밀크티, 밀크티 좋아합니다. 공차가 밀크티 아닌가요? 밀크티 안에 저거 안에 알 그거 이름이 뭐지?
바닥은 붓기 제거에 좋습니다. 이것은 운명의 데스티니. 차 음료도 시켜서 마시면서 얼음찜질도 하세요.
펄, 펄, 펄. 예, 예?
크크크.
자, 여기 있는 거 만, 금액 맞춰야 돼요. 몽블랑이 오천팔백 원이라 가지고 그 알려드릴게요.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보이시나요? 물음.
바닐라 타르트, 피스타치오 파리 브레스트. 이거 뭐야? 피스타치오 파리 브레스트는 뭐야? 파리 가슴이라는 거야?
원래 술 취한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 반복 엄청 하는데
이게, 이게 뭐임? 이게 뭐임? 파리, 파리 브레스트? 부드러운 슈의 진한 맛의 향과 피스타치오 무슬린 크림과 피스타치오 프랄리네를 얹은 파리 브레스트.
바보야, 눈 부위 껴 누르면 붓기 빠지는데 바보야.
프랄리네는 뭐고? 파리 브레스트를 설명하는데 프랄리네를 얹은 파리 브레스트라고 설명하면은 어떻게 알아들어요? 타르, 타르트가 뭔가요? 아, 에그 타르트가 타르트구나. 아, 파리 브레스트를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그래도 돈이 부족하니까 바-, 그러면 파리 브레스트 하나, 몽블랑 하나, 어, 차,
중얼중얼중얼중얼.
커, 커피 말고 카페인 들어간 거 말고, 아, 로즈힙 히비스커스 차. <laughs> 로즈힙은 뭐야? 장미 엉덩이야? 아니, <laughs> 왜 이래? 메뉴 이름이 다 왜 이래? 어? 제가 이상한 거예요? 제가 이상한 거예요?
지금이다. 그냥 먹어.
내가, 내가 이상한 거야?
먹어도 안 죽어. 파리브레스트 뜻 없어요. 도시 파리와 도시 브레스트 사이의 사이클 경기에서 따온 거라.
아, 도시 이름 두 개예요? 그러면, 아, 이 제목만 봐서는 유추할 수가 없었네요. 어,
파리브레스트 그냥
런볼 같은 파이를 반으로 갈라서 크림 같은 걸로 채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어, 와, 고맙습니다. 아, 저게 설명이지. 어? 무슬린 크림을 뭐 빠를리네 뭐, 어?
황도
선바님
어, 얼그레이를 먹어볼까요? 얼그레이 약간 간지 티 아닌가? 베르가못 오렌지 오일이 들어가 향기롭고 쨍한 향의 얼그레이. 아니, 자꾸 열받게 얼그레이가 뭔지 몰라서 설명을 요구하는데 얼그레이는 얼그레이예요.
수입이랑 비타민 새콤한
그것도 몰라? 열받네. 아니, 얼그레이가 뭐냐고 들어가니까 어? 향긋한 얼그레이래. 얼그레이가 뭐냐고.
형 근데 왜 이렇게 눈이 작아?
얼그레이가 뭐냐고. 어, 나 지금 잠 안 깼다고 지금 무시하는 것 같은데?
이제 알겠어요. 커피 맞죠?
한바에 약밥과 쌍화차를 먹어야지 검어선 파리가슴팍을 먹는다는 게냐.
그, 그게 페퍼민트? 어, 얼그레이 먹어보겠습니다. 얼그레이 핫 아이스가 있네. 얼그레이 아이스.
왜 코까지 실시간으로 붙는 거 같지?
자꾸 내, 내 얼굴 얘기하지 마. 자다가 두 시간밖에 못 잤다고.
캐모마일이래요.
방장은 그냥 복숭아 아이스티 드세요.
그게 맛있는데. 피치 타임 티 이거 먹고 싶다.
우러라 짠 선바님.
그래, 나 이거 먹을래. 뭔 얼그레이야. 그러면 나 피치 타임 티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다.
카페인은 차 초콜릿 홍차 콜드에 있습니다.
아유. 자, 피치 타임 티. 이거는 복숭아 티겠죠, 그냥?
얼그레이는 홍차의 향신료
야, 이거는 내가 알만한 건 아예 설명도 안 써주네.
홍차엔 전부 카페인이 있어요.
내가 <laughs> 알만한 건 설명도 안 써줘. 어, 자, 몽블랑이랑 파리브레스트랑
자, 여러분 다들 선바님 얼굴에 대고 얼굴에 이 얘기하지 맙시다. 키키을비.
그 피치 타임 티 어, 시켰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약간 좀 씁쓸해야 단 거랑 어울리는데 복숭아 티도 겁나 달 거 아니야.
왜 십서비가 되셨
<laughs> 복숭아 티도 겁나 달 텐데. 아, 약간 실수한 것 같아. 자, 오늘은요 여러분 몽블랑과 파리브레스트를 먹어볼 거예요. 와, 진짜 조그맣다. 이게 오천팔백 원이야 하나에? 이게 진짜 조그만데요?
하는 저를 대신해서 말
되게 뭔가 이렇게 빈 상자 온 것 같아. 자, 얘가, 얘가 이제 몽블랑. 자, 몽블랑입니다, 여러분. 어, 그, 근데 좀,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smashed 몽블랑. 완전 크림인데 이거 어떻게 먹어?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컨셉은 몽블랑이란 게 그, 그 뭐야, 산꼭대기잖아요, 그죠?
한 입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크림 같은 걸 이렇게 둘러가지고 산을 만들고 밤으로 꼭대기를 찍는 그런 느낌으로 만드는 게 이제 몽블랑인 것 같아요.
르블랑 하하하하하.
먹어볼게요.
몽블랑 왜 이렇게 납작해졌어?
비스코티? 질수 없다. 선바님도 멋진 이름 하나 짓죠. 선바님 손이 큰 거야? 저 몽블랑이 작은 거야? 캐 뭉개졌대요. 크크크.
선바님 그거 몽블랑 위에 크림이에요.
어우, 달아.
원래 빵이랑 같이 먹는 거 아닌가요? 선바님 몽블랑 주문하셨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요거트 껍데기 핥아먹는 줄.
음, 엄청 달고 엄청 부드러운데 그냥 그래.
아, 약 일주일 굶고 살려고 먹는 아저씨 같아 눈물 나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 파리, 파리 브레스트. 파리 브레스트. 약간 햄버거네요. 도넛 햄버거네.
몽블랑이 있었는데요.
어?
왜 몽블랑
이렇게
없습니다.
크림만 있어요?
누르면은 안에 이렇게 크림이 있고
빵이 밑에 있어야 하는데?
칠 초 만에 오천 원 시작 중.
위에 이제 음, 땅콩인가? 음, 음, 고소한 맛이 나는. 근데 색깔이 뭔가 맛있는 색깔은 아니에요. 근데 좀 간지나긴 한다. 이런 거 처음 봐. 태어나서 파리 브레스트 처음 봐요. 이렇게 된 거 처음 봐. 아유, 이거 누르면 퍼지는 애들 좀 싫어요. 음. 아, 너무 달는데? 맛없게 단데 뭔가?
마카롱 같다.
어우. 어, 내가 생각하는 그 복숭아티 맛이 아닌데? 안 달아요 이거. 어, 다행이다. 오히려 다행이야. 하나도 안 다네. 무설탕인가 봐. 음. 아, 아씨, 라면에 김밥 먹고 싶네. 어, 이거 맛이 없다. 어, 오늘 디저트는, 오늘의 디저트는 별로다.
선바님 디저트 싫어하는데 자식이 권해서 억지로 먹는 아빠 같아요.
어우, 어우, 진짜 느글느글해.
니글니글하시겠다 하.
아우.
마카롱이랑 뭐가 달라요?
마카롱이랑은 아예 달라요. 아예 달라. 파리 브레스트 저거 있죠. 파리 가슴은 약간 곡물 맛 나는데 그 안에 있는 크림이랑 곡물이랑 맛이 안 어울려요.
야, 이게 다 너냐? 하면서 먹방은 조용히.
그냥 진짜 홈런볼처럼 초코크림이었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냥 일반 빵, 팩, 빵 저거에.
이제 그냥 에그타르트 먹죠 뭐.
그러게 에그타르트보다 맛있는 디저트 없을 것 같은데?
동의해줘.
지금 먹방 역사상 이보다 맛이 없는 게 있었나?
이천삼십 남자들이 뭉쳐야.
생각 중이에요 지금.
선바님 뭐 먹고 이 정도로 인상 찌푸린 건 오랜만인 듯.
Not my style. 그니까요. 지금 되게 배고픈 상태라서 뭐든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그걸 망쳤어.
덕분에 같이 디
그러니까 박스로 육개장을 좀,
이름이 못 들어봤고 어렵다. 한국 로컬라이징이 덜 됨 잘안 맞을 확률 높음.
그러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된다 싶은 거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들여가지고 하는데, 그래서 배달 해주는 데도 별로 없었어.
거북이랑 드시먹은.
냠 선바님 몽블랑 받으시는 동시에 블랙마요 시킨즈 승리입니다.
아, 맛있겠다. 치킨이 오라. 치킨이 <laughs> 치킨이 오라. 음.